안녕하세요. 대담한 사람들의 김혜윤입니다. 더 나은 부산을 위해 부산시의회와 함께 고민하는 시간입니다. 부산의 오랜 과제 중 하나죠. 바로 동서불균형 문제인데요. 서부산은 동부산에 비해서 발전이 상대적으로 더딘 편인데 서부산의 활성화를 위해서 힘써주시고 있는 분이 계셔서 찾아왔습니다. 송현준 의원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네, 반갑습니다.
여태 이 다양한 시의원님들을 만나봤는데요.
네.
의원님께서 좀 독특한 이력이 있으시다고요?
뭐 독특한 건 아닌데 변호사로 일하다가 시의회로 들어오게 됐고 이제 9대 시의회에 들어와서 보니까 유일한 변호사 시의원이었습니다.
지금 의원님들 중에서는 유일한 변호사 출신의 시의원님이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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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변호사로는 그러면 어느 정도 활동을 하신 거예요?
네. 2017년부터 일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22년도에 이제 지방선거 거쳐서 들어와서 한 7년 정도, 예, 된 것 같습니다.
네, 어떤 계기로 이렇게 시의원이 되려고 결심을 하셨는지.
네. 그 부분 좀 말씀드리면 조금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네.
그 학창 시절 부분인데 대학 시절에 이제 기사를 보다가 중앙아시아에 있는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이런 스탄 나라들이 이제 그 나라의 법제 정비를 하는데 우리나라 법제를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또 법제처나 한국법제연구원에서 그런 나라들을 위해서 법제 정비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었고요.
네.
그때 느낀 게 정말 그 나라의 질서와 법, 어떤 제도를 정비하는 일에 좀 일조를 하면 굉장히 의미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떤 법률 전문가가 됐고요. 또 부산시의회는 이제 부산이 그런 시민들에게 도움되는 조례를 통해서 살기 좋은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좀 기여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의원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의원 활동을 하면서 좀 기억에 남는 이런 사례들이 있나요?
네. 네. 일단 저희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하면서 부산시 행정에 대해서 목소리를 냈던 그런 순간들이 제일 기억에 남고요. 첫 번째로는 가덕도 신공항 건설이 진행되고 있는 와중인데 그 가덕도 신공항 사업부지에 있는 지역 주민들의 어떤 보상이나 이주대책, 생계대책 문제에 대해서 같이 목소리를 내고 촉구했던 그 집회 현장이 기억나고요.
네.
두 번째는 그 녹산동 지사마을 인근에 화학물질 제조 업종이 포함되어 있는 산업단지가 들어오려고 했었습니다. 그때 그를 반대하면서 지역 주민들의 3,000명의 탄원서를 받게 됐고요. 그 탄원서를 해당 사업부서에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강서구청까지 나서서 그 화학물질 제조 업종에 대한 변경을 강력하게 촉구를 했고, 그 변경이 있지 않으면 추후에 진행되는 행정 절차에 대한 진행이 어렵다라는 것까지 강서구청도 같이 힘을 보태게 됐습니다. 예, 그런 기억이 남습니다.
지금 기억에 남는 순간들을 말씀을 해주셨을 때 좀 주민들의 목소리를 잘 들어줬다 이런 순간들이 좀 많았는데 좀 주민들의 목소리를 그러면 다른 의원님들보다 더 잘 들어주시는 편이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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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학창 시절부터 별명이 경청왕이었습니다. 예. 말하는 것보다, 네네.
천직이시네요, 그러면. 네.
그렇다고, 예, 보면, 네, 좀 부끄럽지만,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의원님이 생각을 하셨을 때 지금 부산이 이 서부산이랑 동부산 좀 확연히 좀 차이가 있잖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프라적인 부분이나 교육이나 문화나 아무래도 상대적인 격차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서부산 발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동서균형 발전에 대해서 시의회에서도 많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네, 어떤 목소리를 지금 내고 있는 거죠?
일단은 그 서부산 발전, 동서균형 발전이 필요하다는 필요성에 대해서 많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동서균형 발전이 꼭 필요한 이유가 바로 그냥 서부산 발전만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국가 전체적인 균형 발전과도 맞물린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요?
네.
어떤 부분에서 국가랑 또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기능들이 수도권에 집중되고 있는 수도권 1극 체제입니다. 그런 와중에 세계 선진국들, 예를 들면은 영국이나 독일이나 일본 같은 경우 수도권 1극 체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다극 체제로의 전환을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네.
다극체제요? 다극체제가 어떤 거죠?
꼭 한 군데 수도권에서만 어떤 그 정치, 경제, 문화적인 인프라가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다른 도시, 여러 군데에 있는 도시들이 동반 성장해서 그 파급 효과를 누리고자 하는 부분인데요. 그 전략 중에 하나가 대도시권 전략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편제되어 있는 행정구역의 한계를 넘어서 좀 초광역 어떤 협력 체계를 갖추어 나가야 된다는 생각 들고요. 그 연장선상에서 우리 부산, 울산, 경남이 부울경 초광역 협력을 위해서 2023년에 부산 부울경 경제동맹 추진단을 출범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부산과 경남 행정통합을 노력하고 있고요. 제가 서부산 발전 그리고 동서균형 발전의 중요성을 말하는 이유가 이 부울경의 중심에 서부산이 있기 때문입니다.
의원님께서는 그 서부산권 토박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이렇게 직접 살아보니까 좀 어떠신가요?
네.
좀 이게 현실적으로 와닿으신가요?
과거에 비해서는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그 서부산의 모습은 어촌과 농촌과 산업과 주거와 교육이 좀 혼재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바람은 지금의 어떤 성장 속도보다는 조금 더 부울경의 중심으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부산시에서 전폭적인 지원과 예산의 어떤 투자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서부산권에서도 살고 계시잖아요.
네네. 네네.
주변을 보셨을 때 주민들께서 가장 불편해하는 점이 어떤 거예요?
교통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 부산의 약 4분의 1을 차지하는 면적이 바로 강서구거든요. 가덕도 대항마을에서 강서구청에 있는 대저동까지 가려면 거의 좋게 가덕도에 있는 주민들은 버스를 2번, 3번 갈아타고 가야 되고 2시간 이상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개선을 위해서 많이 노력했던 것이 부산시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빅데이터 기반한 버스 노선 용역 개편에서 있어서 우리 강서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를 철저히 반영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그 반영된 사항이 올 4월에 좀 시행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서부산 하면 좀 뭔가 이렇게 떠오르고 이렇게 좀 내세울 만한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의원님이 생각하셨을 때 이 서부산 이렇게 내세울 만한 게 어떤 걸 좀 강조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네. 일단 관광적인 측면에서는 낙동강을 활용한 자연 생태계 문화탐방을 내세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시티 투어 버스도 이번에 새로운 라인을, 그 서부산 라인을 신설을 해서 그 낙동강 투어를 이제 상품화해서 좀 상품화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추진하고 있는 서부산의 관광 명소가 될 수 있는 수상 워크웨이, 국내 최장 그 해상 인도교입니다. 예, 그 부분을 설계를 위해서 예산을 확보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가덕도 신공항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네. 네.
가덕도 신공항이 사실은 서부산권의 발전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부산 전체적인 발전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현안 중 하나잖아요.
네. 네네.
지금 가덕도 신공항 어떤 진행으로 돼가고 있는 건가요?
2021년도에 가덕도 신공항 건설 특별법이 이제 통과됐고요. 근데 통과됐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담보할 수 없었던 것이 매립식으로 할지 그리고 부유식으로 할지 공법 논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전문가들에 의해서 논란이 봉합이 되고 현재는 설계 진행 중에 있고요.
의원님께서 가덕도 신공항 그 의원 단체 이거 만드셨다고요?
네네. 네네. 제가 2022년 9대 시의회에 들어와서 제일 처음 한 것이 가덕도 신공항 연구 모임을 결성한 것입니다.
네. 연구 모임이에요. 그 연구 모임이 구체적으로 어떤 걸 하는 거죠?
네네. 네. 크게 세 가지를 좀 진행을 했었습니다. 첫 번째는 가덕도 신공항 신속 지원을 위한 연구를 했었고요. 두 번째는 가덕도 신공항 해상교통 방안 연구, 그리고 세 번째는 가덕도 신공항 운영 방안에 대한 연구. 이 세 가지의 주제로 22년, 23년, 23년, 1년에 하나씩 주제를 가지고 연구를 했고, 전문가들과 연구한 그 결과물은 부산시와 국토부 신공항 추진단에 또 전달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가덕도 신공항이랑 또 시내를 연결하는 해상교통에도 또 관심이 있으시다고요?
네네네. 지금 현재 가덕도 신공항 교통체계에 대해서 검토되고 있는 부분이 도로나 철도, 육로 중심형 교통체계입니다. 근데 만약에 육로 교통체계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에 어떤 그 비용적인 측면이나 그리고 교통마비가 발생할 수 있고, 좀 이에 대한 해결책, 이제 다각적인 지원 체계가 좀 필요합니다. 그를 위해서 가덕도 신공항은 지리적인 위치가 가덕도라는 특색이 있고요. 만약에 해상교통수단이 마련된다고 하면 어떤 그 교통 리스크를 감소시키고 또 통행량을 좀 분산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대표 해양도시인 부산의 어떤 정체성을 또 살릴 수 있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가덕도 신공항 연구 모임에서 주제를 정했는데 가덕도 신공항 해상교통 방안에 대한 연구를 했었고요. 그 연구 결과 그 해양교통수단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항로가 그 가덕도 신공항 인근에 있는 여객 터미널에서 그리고 서부산 다대포항을 거쳐서 그리고 중부산, 부산 북항을 거쳐서 그리고 동부산 미포항을 경유할 수 있는 그런 항로를 좀 구상을 했었습니다.
의원님께서 올해 좀 목표가 있으신가요?
네, 저는 올해 부산이 하는 사업 중에 하나가 그 전국체전, 106회 전국체전이 부산에서 열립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재작년에는 우리 부산이 전국 7등을 했고요.
네.
작년에는 6등을 했습니다.
네. 이번엔 5등을 하는 게 목표인가요?
이번에는 5등을 위해서 저희 모두가 좀 응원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아, 네.
그 일에 좀 힘을 쏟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개인적으로는 저희 강서구 지역을 좀 속속히 다니면서 좀 불편한 점이 없는지, 그리고 개선해야 될 점이 없는지 좀 살피고 싶고, 또 저는 행정문화위원회 위원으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올해 부산 콘서트홀 개관을 할 예정이거든요.
네.
그리고 다시 공사가 재개된 오페라 하우스 등도 있고, 우리 부산 시민이 향유할 수 있는 문화시설에 대한 현장을 좀 방문하면서 좀 개선해야 될 상황이나 보완해야 될 점이 없는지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부산 시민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국가 균형 발전의 축이 부산이라고 한다면 부산의 균형 발전의 축은 서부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산의 발전을 통해서 불경이 발전을 하고 불경 발전을 통해서 국가 발전을 견인할 수 있도록 이번 시의회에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서부산이 상대적으로 이 발전이 더뎠던 만큼 앞으로 이 서부산이 부울경 전체 이 경제 축이 되고 또 부산의 축이 돼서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이런 성장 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의원님께서도 또 주민들의 말을 잘 들어주시는 이 경청왕이시다 보니까 주민들의 의견도 이렇게 착착 반영이 되면은 올해 2025년 부산의 발전도 더욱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